어떻게 되어 있냐면 한국 경제 구조가, 그러니까 제목은 한국, 한국에서 사내 연애 혹은 연애가 대유행인 이유가 뭐냐면 한국 경제 구조와 연관돼 있다. 이게 그 다들 뭐 당연히 한국이란 나라가 어딘지 다 아시겠죠. 한국 분들이실 테니까. 이게 뭐냐면 음, 이런 게 있어요. 대유행인 이유가 아직 한국 경제 구조가 왜 이렇게 또 공격적으로 돼 있죠. 한국 경제 구조가 어떻게 보면은 뭐가 있냐면 뭐가 있냐면요. 경제 구조가 약간 임금을 억제하는 정책을 많이 써왔어요. 임금 억제하는 정책. 그러니까 임금보다는, 그러니까 돈을 주기보다는 그러니까 법인카드로 비용 처리하는 문화가 있는데, 그러니까 이러한 문화 속에서 근데 사람들이 그렇다면 돈을, 그러니까 아시겠지만 돈을 이게 억, 뭐, 뭐라 그러죠? 이걸 뭐, 뭐라 샐러리? 미국, 미국 말로 샐러리를 억제했다. 그러니까 급여, 급여를 되게 천천히 지급하는 특, 특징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올라가는 상한선이. 그러니까 이렇게 되니까 사실 사람들이 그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이제 보상 심리를 받냐면, 그러니까 연애에 이제 눈을 돌리게 돼요. 진짜 이게 기가 막혀요. 이게 아시겠지만 사람들이 직장에서 돈을 많이 안 주고 직장이 평탄화 되잖아요. 그러면 그 자극을 원해서 연애만 엄청 해요. 사내 연애가 어, 엄청 폭발적인 데가 또 몇 군데 있어요. 제가 회사들을 돌아, 돌아다녀 봤잖아요. 그러니까 보상 심리인지 아니면은 그러니까 그것을 가치라고 생각하는지, 그러니까 연애를 가치라, 연애를 이제 가치로 인식해서 연애에 이제 올인하게 된다. 다들 뭐 아실 거예요. 이게 유구한 동아시아의 전통이자 이게 일본도 그렇다고 하던데, 다시 말씀드리면 한국이 역사적으로 임금을 억제하는 정책 엄청 썼는데, 아직 그래서 사내연애 진짜 유행해요. 사실 돈 준다고 하면 연애 안 하죠. 어지간하면. 그러니까 한, 한국의 진짜 특징이기도 하고, 아마 직장에서 결혼하신 분들도 여기 계실 텐데, 이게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돈을 안 주면 연애를 해요. 연애 사람들이.